하는 거. 빨리 하는 거. 준비. 땅 해봐.
준비.
땅!
땅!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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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할아버지 뭐야?
준비. 준비. 땅. 준비. 땅. 준비 땅 해야지. 준비 땅 안 할 거야?
나쁜 괴물이 준비 땅 해라고? 준비.
땅!
땅! 오우, 잘 타는데.
형아, 내가 이 미끄럼틀 타는 거 보여줄까?
응, 미끄럼틀 타는 걸 보여줘. 응, 내롱내롱. 할아버지 내롱내롱.
초딩도 여기 딸딸 초딩. 또 발까?
어?
너네가 발까? 아니면 나쁜 괴물 또 발까?
나쁜 괴물이 할까?
땅!
준비, 땅! 아이고, 잘하네.
또 마지막에, 또 마지막에, 또 마지막에, 또 마지막에, 또 마지막에, 또 마지막에. 왜? 왜? 뭐해? 예쁘지 않나? 예쁘지 않나요? 예쁘지 않아요? 내 운동화! 할아버지, 누가 더 밝아 아니면 괴물 밝아 아니면 또니가 밝아? 할아버지가 나쁜 괴물. 할아버지가 나쁜 괴물.
알았어. 나쁜 할아버지 나쁜 괴물이야. 출발!
괴물 또 밝아 아니면 나람이 또 밝아?
어, 출발!
나도 한 번 더.